개인기라기보다는 약간 좀 기이한 그런 동작에 가깝습니다. 앉아서 물구나무를 하는 동작인데요. 최근에 개봉한 영화를 보시면 닌자 어쌔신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비 선배님이 중간에 가운데 못을 깔아놓고 이렇게 손바닥을 대시고 물구나무 서는 동작입니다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다른 무엇도 대신할 수 없어. 이 느낌 뭘까 처음 느껴보는 이 순간. 짜릿함 속에 한번 빠져봐. 믿을 수 없는 행복을 느껴봐. 세상이 뒤집히는 기분, 즐거운 일들이 생길 때까지 지금.
그렇게 밝던 분위기 메이커 준호군이 급 긴장을 했는데요. 이유는 바로 와이어에 매달려 연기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와이어 촬영이 시작됐는데 우리 준호군 아직은 몸이 좀 덜 풀린 듯 중심 잡기가 힘든 모습이죠.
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.
자신감이 붙은 준호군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10점 만점에 10점 연기를 보여줍니다. 여유 있게 연기를 끝내 승리에 V자까지 준호군 참 잘했어요.